바닥면적 산정기준. 바닥면적 산정기준. 일. 바닥면적은 각 층 또는 그 일부로서 벽, 기둥, 그 밖에 이와 비슷한 구획의 중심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을 수평투영 면적으로 한다. 이. 벽 기둥에 구획이 없는 건축물은 그 지붕 끝부분으로부터 수평거리 일 미터를 후퇴한 선으로 둘러싸인 수평투영 면적을 바닥면적으로 한다. 삼. 노대 등의 바닥면적은 난간 등의 설치 여부에 관계없이 노대 등의 면적에서 노대 등이 접한 가장 긴 외벽에 접한 길이에 일 점 오 미터를 곱한 값을 뺀 면적을 바닥 면적에 산입한다.